단학의 거두이신 우리 역사에 가장 그 이름이 남기신 구봉 송익필 선생님하고 봉우 권태훈 선생님께서 성통공화를 하셔가지고 100분까지 가실 수 있었는지 제가 그것이 항상 의문이 돼서 지금 이렇게 질문드립니다.
삼일신고를 쓴 사람도 인간이 썼어요. 천부경도 인간이 썼어요. 그렇기 때문에 천부경을 해석하는 삼일신고도 인간이 만들었고 또 참전개경도 마찬가지거든. 그래서 뭐 작자는 미상이라고 그러지만은 어쨌든 천부경이나 삼일신고는 우주의 원리를 이야기한 거고 인간의 위치에서 이야기한 거지. 그들이 지금 이야기하는 이 자체, 이 강재인애라는 이 자체는 하늘에서 이렇게 이 천신이 내려오는 거거든. 에? 그러면 엄격히 따지면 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신이 이렇게 하늘에서 내려왔다. 이것까지는 맞는데 신이 뭐 도통을 했느니 뭐 그 복잡하게 이야기하는 거, 성신내제 삼일신고가 이야기하는 게 <clears throat> 전체를 보면은 성신, 정성과 믿음과 사랑과 에? 구제와 에? 이 8가지 1, 2, 3, 4, 5, 6, 7, 8. 이 삼일신고 이야기는 첫 번째부터 시작해서 성신, 정성이 먼저고 그 다음 믿음이고 그 다음에 사랑이다. 그 다음에 구제다. 남을 도와서 베풀고 그 다음에 화와 복과 보응이 온다. 이게 천부경이 그냥 경전인 것 같지만은 그 속에 성신내제 화복 보응을 집어넣어놨다 소리야. 그게 천지가 현현하고 하늘이 어둡고 어두워도 그 전체 내용을 보면은 이 8가지가 삼일신고의 내용이고 이게 천부경 삼일신고 참전개경의 주 내용이야. 그러면은 모든 믿음보다도 뭐가 제일 먼저요?
정성, 정성, 정성. 이 볼펜을 하나 버리도 이게 IQ가 얼마예요? 100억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걸 갖다가 쓰레기통에 버릴 때 탁 이렇게 버리는 사람은 복이 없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정성이 있어야 돼, 버리는데. 정성. 그러니까 그 사람 하나 하는 행동 하나, 이걸 쓰레기통에 넣을 때 턱 집어 던진 사람, 그 사람은 그 회사에서 출세할 수가 없어. 이 자체가 그 사람한테 저주를 내려요. 이게 IQ 100억짜리 내 몸이야. 맞아, 맞아요? 모든 이것들은 내 몸이죠? 여러분들의 몸도 다 내 몸인데, 그러면 이 몸을 턱 쓰레기통에 과녁 맞추기 하면서 턱 집어넣어. 그러면 그 사람 복이 없어요. 그 사람은 뭔가 덜 떨어진 사람이야. 그런데 이걸 하나 버려도 어머, 다 썼구나. 참 아깝다, 버리기. 이걸 재생할 수 없을까? 참 이거 쓰레기통에 넣기는 아깝네. 우리 돌아가신 어머니가 봤으면 뭔가 약탕기 약잘 때 쓰든지 쓸 텐데, 뭐 이런 그런 마음을 가져야 돼. 그러면서 갖다 버리더라도 <laughs> 살며시 갖다 그런 마음을, 연정을 가지고 버려야 돼요. 그렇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것도 분리수거를 해야 되겠다. 플라스틱이니까 네가 다시 태어날 수 있게 해주마. 그래가지고 플라스틱만 모아놔야 돼. 종이 쓰레기 있는 데다 턱 집어. 이 사람은 성공할 사람 아니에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딱 자기 아파트에 가져가서 아파트에 플라스틱 분리수거에다 넣는 거예요. 회사에 볼펜 다 쓴 거를 집에 아파트 올라가기 전에 분리수거함에다가 볼펜을 갖다 넣어줘. 그래, 네가 다시 재생돼서 다시 만나자. 무슨 이해가지? 정성. 이것은 어떤 믿음이나 사랑보다도 큰 거야. 어? 시어머니 밥상 차려주면서 에이, 빌어먹을 거. 그래서 잠깐 <laughs> 이거 정성이 있어 없어요? 그래놓고 교회 가서 밤새 기도하는 거야. 하나님, 내가 목표한 거 그거 이뤄달라는 거야. 이뤄주겠어요? 여러분들은 헛일을 하고 있는 거야. 내가 이렇게 보면은 아까 우리 무술 고수 어디로 도망가셨어? 김진환 씨. 도망가셨나? <laughs> 어디 볼일 있으면 잠깐 나가셨겠지. 에너지 8가지를 내가 물으니까 잘 모르죠? 에너지는 힘이야. 그러면 양력에서부터 저 밑에 근력까지, 근력은 근육 힘이야. 그래, 안 그래요? 그럼 이는 정력도 있고 근력도 있고 기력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우주 팔력 8가지 기운을 분석하고 알아야 돼. 맞죠? 그래서 내가 대학생한테 야, 너 국민의 3대 주권이 뭐야? 국민의 5대 권리가 뭐야? 국민의 권리도 몰라요. 국민의 주권도 몰라. 아, 자동차 운전수가 키가 뭔지를 몰라.
이런 젊은이들이 쏟아져 나오니까 대한민국이 어떻게 되겠어요? 그죠? 철저히 학교 다니면 학생으로서 사명, 국기를 보면 국기에 대한 경애, 아, 이런 정신머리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그냥 꽃비 풀린 망아지처럼 그저 직장만 들어가면 다 되는 줄 알아. 그죠? 그러니까 정신이 터치돼가지고 직장을 들어가야 되는데 직장이 무슨 자기 피난처야? 밥 먹여주는 데입니까? 기본이 돼 있으면 직장이 그 사람 서로 데려가 버려. 알겠지? 그래서 강재이뇌 하늘에서 이렇게 신이, 천신이 내려와 있는데 그 천신은 제일 중요시하는 게 이걸 중요시한다. 그 다음 인간을 볼 때 정성이 있느냐 없느냐. 걔가 아무 종교도 없는데 시어머니 모시고 시아버지 모시고 자식, 시동생, 시누이들 다 올케들 섬기면서 그 살아가는 그 정성만 있으면 그 사람은 다음 생에 좋은 데 가겠어 안 가겠어? 가는 거야. 그 다음 믿음은 둘째 문제야. 둘째. 이거는 자기 스스로 하는 거고, 이거는 남한테, 믿음은 자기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이거는 남을 위해서 하는 거고, 이거는 자기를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 다음 차례가 되는 거예요. 맞아, 맞아요? 정성은 남한테 하는 거고, 이거는 뭐예요? 지를 위해서 하는 게 믿음이야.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신이 먼저 안 돼. 종교의 3대 요소, 믿음, 소망, 사랑, 신망애인데, 이 신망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말이야. 정성을 먼저 따지는 게 우리 경전이야. 기독교나 불교는 믿음을 먼저 따져요. 믿음은 자기라는 것이 붙어 있어. 자기가 구제받기 위해서, 자기 구원받기 위해서. 이건 자기가 붙어 있는 한 그 종교는 문제가 있는 거야. 우리는 남을 먼저 생각해. 남한테 정성. 뭐 자기가 자기한테 정성을 다하나? 다 남을 위해서 정성을 하는 거지. 한낮 지나가는 나그네한테도 물 주고 잠재워주고 정성을 다해요. 이 정성은 남에게 하는 거야. 타력신앙이야. 타. 이 타 남한테 베푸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신은 자기한테 하는 거예요. 자기. 그 다음에 사랑. 사랑은 뭐예요? 다른 말로 바꾸면 사랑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 뭐예요? 사랑은 조건이야, 조건.
자기 자식을 사랑할 때는 무조건이에요. 무조건적이고. 남을 사랑할 때는 전부 조건이 붙어 있어요. 왜 거지가 밥을 달라는데 뭐라고 하면 잘해요? 아니 멀쩡한데 허우대는 멀쩡한데 왜 밥을 얻어먹으러 다니냐 이래요. 옛날에. 그런 사람 보고 그래 안 그래 거지 보고. 근데 그 거지가 멀쩡할까? 정신이 약간 잘못된 사람이야. 그 사람 회사 나오면 사장 없을 때 불을 지르고 앉아 있어요. 회사 불 타버려. 불이 뭔지를 모르는 거야. 그러면 회사 망하지 않겠어요? 정신은 멀쩡하지가 않아요. 몸은 멀쩡해. 허우대는 멀쩡한데 정신 이상이가 밥을 얻어먹으러 다니지. 그러면 그런 사람한테는 밥 주면 돼, 그냥. 밥 주면 돼. 그러니까 꼭 조건을 걸어. 이 사랑은 조건부 사랑이에요. 우리가 하는 것은. 그죠? 네, 그래서 비조건적인 사랑은 거의 다 없어요. 전부 조건을 걸기 때문에 사랑은 계급이 낮아. 항상 밑에 들어가는 거예요. 사랑. 그 다음에 구제. 구제. 이거는 남을 도와주는 구제는 정성보다는 저 밑에 있어. 이것도 좋은 일이잖아. 구제도. 그러니까 이제 화와 복과 보응이 따라다녀. 요 1, 2, 3, 4에 대한 화복, 보응이 삼일신고. 참전개경이야. 그죠? 그러면 이걸 얼마나 잘했느냐, 이걸 얼마나 이 순서를 지켰느냐, 거기에 따라서 재앙이 오고 복이 오고 보답을 해준다. 보응이 온다. 알겠죠? 그러니까 팔만대장경이 안에 다 들어있어. 성신애제 화복보응 안에 팔만대장경 다 들어있어. 성경 그 복잡할 거 없어. 8자로 줄이면 돼. 맞아, 맞아요. 이거 다 들어있어. 이 순서야 정확하게. 그러니까 천부경 삼일신고 참전개경이면 전 세계 경전이 한반도에서 나갔다는 거예요. 한문 보면 그러잖아요. 그죠? 아니 어떻게 한문에 마귀 마자가, 아니 어떻게 마귀. 그러니까 모든 성경의 내용은 한문 내용에 다 들어있어. 맞아, 맞아요. 그러면 성경이 먼저예요? 한문이 먼저예요? 한문이 먼저예요. 그러니까 보거가, 미국의 보거가 동방의 한반도에 있는 그 한문을 쓰는 대한민국, 중국이란 말 안 해요. 한반도가 세계 종교가 거기서 서쪽으로 갔다는 거예요. 그 맞는 말이지. 보고가 그래요. 그리고 엘핀 돌퍼는 또 한수 더 떠가지고 그 나라가 2040년이면 미국을 앞설 것이다.
그러면 그럼 이거는 우리는 이것이 한문이라고 하고 하지만 한글은 양이고 이건 음이야. 이건 양이란 말이야. 양이고 이건 음이란 말이야. 그러면은 이거는 항상 음양이 붙어 있어요. 음양. 아니, 중국 사람들 이게 이 한국말이 없으면 중국이 발음을 할 수가 없어. 맞아, 맞아요. 왜? 이거는 형상이니까. 그래서 이 중국말이 아니라 한국말이야, 이게. 그래서 우리 한민족이 만든 말이라는 건 다 밝혀졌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모든 경전이 여기서 다 나가. 전 세계 경전. 천부경, 삼일신고, 참전계경에서 전 세계 경전이 다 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민족에서 내가 이 민족에 온 거야. 맞죠? 그래서 하늘에서 온 거는 말을 했는데 이거는 구체적으로 여러분한테 이야기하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꼭 외워놔야 될 것은 성신해제 화복보응은 외워놔야 돼. 삼일신고. 삼일신고는 저 8가지로 이루어져 있어요. 알겠죠? 여기에 대한 해석. 아까 맨 처음에 읽은 게 이거야. 성, 신, 예, 이렇게 들어가요. 자꾸. 그걸 줄여놓은 거지. 내가. 여러분들 그 복잡한 거는 알 수가 없고. 알겠죠? 이렇게 대충 알고 있으면 쉬워. 알겠지? 알겠죠?
근데 구봉 선생,
그러니까 구봉 선생이 인간 세상으로 다시 돌아왔다 이 말.
네.
알겠죠? 인간 세상에 와서 지금 다시 윤회하고 있다 이 말이야. 알겠죠? 이걸 잘 만드는 사람이라서 백궁으로 가느냐? 그렇진 않아요. 알겠죠? 백궁은 지구별보다 IQ가 지구별은 1% 쓰잖아. 근데 IQ가 2% 쓰는 별, 3% 쓰는 별부터 시작해서 99% 쓰는 별까지 있겠죠? 그 별에 있는 자들이 백궁으로 주로 가. 여기는 백궁으로 가기에는 불가능한 별이야. 무슨지 알죠? 여기는 시작하는 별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학교를 치면 유치원이지. 알겠죠? 뇌의 용량을 1%밖에 못 써. 이 지구별은. 2%만 쓰면 요절해버려요. 죽여버려요. 그러잖아. 우리 천재들 빨리 안 죽던가. 안 그러면 아주 서울대 다녔는데 공부를 잘했는데 고향에 와가지고 이게 머리가 돌아가 버린 사람이 많아. 핵하다 간 사람. 옛날에. 그런 사람 봤죠? 뇌를 2%로 넘어가려고 그러면 정지해버려요. 알겠죠? 네, 네. 인공위성을 만들어서 비행접시를 만들어서 우주를 왔다 갔다 하는 별에 가보면 선한 자들이 전부 수영 기르고 앉아가지고 신선들만 있는 별들이 있어요. 알겠죠? 거기는 전부 백궁을 기다리고 있는 자들이야. 졸업하는, 거기는 지능이 뇌를 얼마 쓰냐? 99%.
99% 쓰는 별에 가면 옷이 여러분처럼 칼라가 아니야. 전부 화이트야. 왜? 백궁으로 가니까, 흰 곳으로 가니까 이미 옷이 빛의 옷이야. 그럼 그 사람들은 밥 먹고 과학이 너무 발달돼서 그냥 내가 어떤 회의 장소로 가는 게 아니야. 회의 장소가 나한테로 와. 스위치 눌러버리면 뭐 이동도 필요 없어요. 모든 것이 오토메이션이 잘 돼 있어요. 그 별에서는 많은 사람이 백궁으로 가지만 이 지구별은 글자 그대로 지옥이란 말이야. 제일 낮은 별. 별 중에 제일 낮은 별은 지구란 말이야. 그래서 이 지구가 하니까 여러분들은 이 지구가 땅 지자 맞아 맞아요. 이게 지옥이란 뜻이야. 지옥. 이 지옥이 둥글게 생겼다 이것뿐이지. 알겠죠? 지구다. 아, 왜 지옥이지. 왜? 도망을 못 가. 도망만 가면 떨어져. <laughs> 도망가려고 하면 떨어지는 거야. 맞아, 맞아요. 그리고 한번 뭐가 막히면 수백 가지, 수천 가지가 다 막혀. 예를 들어서 이자를 못 내면 경매가 들어오고, 경매가 들어오면 부부싸움 나고, 부부싸움 나면 애들 고아원 가야 되고, 엄마 아빠 이혼하고. 이게 그냥 아주, 아주 스토리가 딱 정해져 있어요. 생지옥이야. 그럼 아빠는 병을 얻어. 아빠는 어디 가 있냐? 나중에 보면은 저기 고시방에 가서 혼자 기침하고 들어앉아 있어. 그리고 직장 못 얻어. 마누라는 저 술집에 가서 허드레 일하고 앉아 있어. 이 가족이 뿔뿔이 흩어지는 모습을 한번 봐요. 이게 지옥이지 이게 천국입니까? 여기에서 백궁으로 간다고? 어림도 없는 이야기야. 내가 여기 와서 여러분들이 나를 환영해 준 대가로 여러분들은 내 강의를 듣는 바람에 100% 구경해야 됩니다. 알겠죠? 아주 나는 웃음을 주면서 여러분들하고 웃으면서 공감하잖아. 하도 지구에 와서 고생을 설정해가지고 내 스스로 고행을 많이 했죠? 고행을 해도 내가 한 번도 그림자가 있은 적이 없어. 왜? 내가 온 것이 있으니까, 내가 이 전 우주의 주인이니까 여러분한테 서름을 당해도 항상 웃으면서 지냈지. 알겠죠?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성장해 가는 걸 보면은 너무너무 기쁜 거야. 부족한 게 많을수록 더 이뻐 보여. 못생길수록 더 이쁜 거야. 남자들은 그렇진 않지만. <laughs> 알겠죠? 그래요. 이 지옥은 여러분들이 내한테 온 사람들만이 여기를 벗어날 수가 있는 거야.
유튜브를 보고 독일에서 온 분 저기 계시지? 미국이나 독일에서까지 온 사람은 복이 있어요. 그러나 집에 앉아서 게으르다, 게으름 피우고 있는 자에게는 유튜브를 천년 만년을 봐도 백궁으로 올 수 있나 없나? 없어. 그건 명심해야 돼요. 알겠죠? 바로 그자가 구름을 타고 여기 왔는데 구름은 뭘 말하는지 압니까? 구름을 뭘 말합니까? 에? 아니에요. 어머니의 배가 구름이야. 어머니 뱃속에 물이 있어 없어? 양수가. 그래 안 그래요? 그걸 타고 왔어. 그리고 여러분들이 구름처럼 몰려있죠? 이게 구름이야. 이게 수분 맞아 안 맞아? 여러분 몸이 물 맞아 안 맞아? 인간이 구름처럼 몰려있는 걸 구름이라고 하는 거야. 구름 타고. 맞아 맞아. 왜 구름을 타고 온다고 그러냐? 여러분들이 아니면은 내가 나타나나? 결국 여러분들이 당을 만들고 여러분들이 대통령을 만들고 내가 세계를 통일하고 전 세계인들이 나를 알아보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무슨 역할을 해줘야 돼?